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분 좋은 채널 책주다의 반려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keeping하고 있는 keeping장, 우리 사모님이 키우고 있는 다육인데요. 아침에 지금 제 자리로 가기 전에 너무 이쁜 모습에 잠깐 멈칫하고 영상에 담아보네요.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이 아이 제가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침에 이 살짝 햇살이 지금 비치기 시작하는 이때 보니까 다육이의 얼굴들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우리 이 keeping장 사장님이 키우시는 아이들 살짝 보여드려 볼까요? 이 아이 이름을 모르겠지만 너무 이쁩니다. 사모님이 굉장히 예쁘게 키우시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황진이 오페라라는 아이입니다. 이 샬롯을 볼 때마다 샴페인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의 다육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약간 잎장의 각진 모습도 그렇고 샴페인하고 비슷하죠. 네, 이곳은 직접 화분에 심어놓고 판매를 하시는 그런 공간인데요. 햇살 들어오는 이 아침의 모습이 너무 싱그럽고 예쁘기만 합니다. 제가 지금 제자리로 넘어가기 전에 아이들 예뻐서 잠깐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침 인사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죠? 와, 이런 빛깔이 아침 햇살에 보니까 더 예쁜 것 같네요. 자, 보시고 잠깐 보여드렸고요. 이제 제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제자리 가기 전에 <laughs> 또 옆에 언니의 아이들 모습인데요. 와, 언니는 이렇게 로제트가 따글따글한 아이들을 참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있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들이 다 대체적으로 한 화분에 4두, 5두씩 이렇게 예쁘게 심어져 있는데요. 제가 그 키핑장에서 여러 언니들을 뵙고 있지만 다 각자 그 다육이 심는 스타일이라든가 좋아하는 아이들이 틀린 것 같아요. 이 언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로제트 따글따글한 아이들, 꽃 모양 다육이들을 예뻐하고 이런 아이들을 많이 심고 있으세요. 자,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살짝만. 요런 아이들 <laughs> 너무 앙증맞고 귀엽죠? 제가 빨리빨리 지나가면 또 눈 아프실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꽃처럼 예쁜 아이들을 모아 심기를 잘 해놓으신 그런 분이신데요. 그리고 제가 언니 자리를 와서 보면 이 오렌지 멀로를 특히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laughs> 저처럼 아모르파티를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10개를 같이 심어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오렌지 멀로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멀로를 여러 개를 키우고 있으십니다. 오렌지 멀로는 자, 묵을수록 이 오렌지 빛깔이 강하게 많이 나오죠. 네, 이 아이 특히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쭈루루 보시면 이렇게 같은 아이들, 자, 이뻐하는 아이들만 이렇게 쭉 키우시고요. 자, 그리고 다이 정리해 놓으신 거 보면 성격이 참 깔끔하시고, 네, 정갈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예뻐요. 자, 햇살 들어오는 쪽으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비닐을 걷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 느낌이 참 좋은 것 같네요. 제 눈으로 담는 것보다 영상에 담아드리는 게 조금 덜 이쁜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같이 아침을 맞이하는 그런 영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제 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제 자리로 왔습니다. 이렇게 잎꽂이 아가들 이제 아예 엄마 몸에서 이 잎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하엽이 돼버렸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자, 그리고 옆에가 살구미인금이었는데요. 금이 많으면 살 확률이 적기 때문에 조금 불안했었는데, 그래도 옆에 이 아이랑 같이 잘 있는 거 보니까 조금 안심이 되긴 합니다. 이 아이는 아직 여기 달려 있어서 일부러 떼지는 않을게요. 우리 잎꽂이 아가들. 네, 그리고 이 아이도 제가 뚝뚝 끊어서 심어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 아이들 따글따글하게 크기를 바랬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올라왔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파랑색 싹둑했던 아이가 이렇게 하나가 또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적심한 아이죠? 네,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도 잎꽂이인데 잎꽂이 옆에 지금 같이 올려놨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지금 아직 본인의 잎장이 떨어지기 전이어서 이 아이들은 뿌리가 완벽하게 내리길 때까지는 좀 기다렸다가 떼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미니엄이 활짝 꽃이 폈네요. 네, 또 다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번에 친정엄마네 가서 가져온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밭처럼 만들어서 스티로폼에다가 꽂아놨더니 이렇게 물이 드네요. 먼저 잎장 끝이 이렇게 물이 들고, 뿌리가 잘 내리길 바라는 마음인데요. 지금 온지 엄마 댁에 다녀온 지 2주 정도 됐죠. 2주 됐는데 뿌리가 내렸는지 아직은 확인 안 하고 그냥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군옥이죠. 군옥인데 제가 페트병 화분에다가 심어놨던 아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 이렇게 머물렀다가 꽃이 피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도 꽃이 피는 모습도 기다렸다가 포착이 되면 <laughs> 너무 예쁘던데. 자, 이 아이 지금 잠에서 깨어나려고 막 고개 숙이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딱 느낌이, 이 하엽은 지금 이렇게 몸체에서 떨어졌고 이 아이가 얼굴을 활짝 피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오늘은 제가 이런 모습을 담는데 또 내일 모레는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하고 또 하나 있어요. 자, 이 아이. <laughs> 피려고 준비하죠. 참 신기합니다. 여름 내에 웅크리고 입 다물고 있다가 이제서야 이렇게 펴려고 자기 몸을 지금 기지개를 펴고 있네요. 이래서 동형다육, 하형다육 나눠서 설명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또 한 해 두 해 키우다 보면 자연히 알게 되겠죠. 네, 아이들의 생리를 알게 되겠죠. 그러면서 또 다육이와 더 가까워지는 거고요. 자, 오늘도 사랑스러운 다육이 모습 보여드리면서 책주다 열심히 일하러 돈 벌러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니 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